오늘은 네, 여러 가지 그 개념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. 첫 번째로 원이라는 걸 배우겠습니다. 원이란 평, 평면 위의 한 점에서 일정한 거리에 있는 모든 점으로 이루어진 도형을 원이라고 합니다. 여기서 이 점 O를 원의 중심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어, 원의 중심에서 원 위의 한 점을 이은 선분 있죠. 이 선분을 우리가 반지름이라고 얘기합니다. 다시 원의 반지름이란 원의 중심에서 원 위의 한 점을 이은 어, 선분을 반지름이라고 합니다. 자, 그 다음 여기 원에서 두 점 A, B를 잡았을 때 나누어지는 부분이 있어요. 이 나누어지는 부분, 이렇게 위에 빨간색 부분도 있고 아래 검은색 부분도 있죠. 어쨌든 이 빨간색 부분과 이 검은색 부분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어, 호라고 부릅니다. 자, 여기서 양 끝점이 A, B인 호를 호 에이비라고 하고 호 에이비를 기호로 나타내면은 이렇게 나타냅니다. 여기서 위에 모양이 둥근 아치 모양이 되도록 구부려줍니다. 보통 호는 이제 두 가지를 얘기할 수 있는데요. 어, 이 위에 또 빨간색도 호고 여기 밑에 검은색도 호지만 일반적으로 보통 어, 호 에이비는 길이가 짧은 호를 나타내고요. 길이가 긴 쪽의 호를 나타낼 때는 어, 중간에 점 C를 하나 잡아서 호 에이씨비 이런 식으로 나타냅니다. 자, 얘를 호라고 한다는 사실. 자, 그 다음 어, 원 이의 두 점을 이은 선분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현이라고 부릅니다. 현이란 다시 원 위의 두 점을 이었을 때 이 선분, 이 선분을 현 에이비라고 하고 현 에이비는 기호로, 선분 기호로 나타냅니다. 에이비 이렇게 나타내고요. 현 중에서 원의 중심을 지난 현이 있습니다. 이 원의 중심을 지난 현을 뭐라고 하냐면 원의 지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자, 오른쪽 다시 보면 현 에이비를 볼 수 있고 원의 중심을 지난 현은 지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 다음 어, 부채꼴이 있는데요. 부채꼴이란 어, 원에서 호 에이비와 반지름 오에이, 오비로 이루어지는 이 도형을 부채 모양의 도형이라 그래서 부채꼴이라고 하고 여기서 각 에이오비를 호 에이비에 대한 중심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호 에이비에 대한 중심각이라고 얘기도 하지만 또는 부채꼴 에이오비에 대한 중심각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. 자, 여기서 중심각이란 각 에이오비를 뜻한다. 이때 호 에이비를 각 에이오비에 대한 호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. 자, 그 다음 어, 현과 호로 이루어진 도형. 여기 보면은 현과 호로 이루어진 이 도형을 활 모양의 도형이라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활꼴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
자, 문제 일 번 간단히 보겠습니다. 호 에이씨에 대한 중심각은 뭐라고 합니까? 각 에이오씨라고 하면 되겠죠. 그 다음 어, 각 에이오비에 대한 호는 어떻게 나타낸다고요? 네, 호 에이비 이렇게 나타냅니다. 어, 각 B, 어, 뭐 삼 번 그리고 문제 이 번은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음, 어, 왼쪽 원이 있는데요. 왼쪽 원에서 어, 중심각의 크기가 같도록 한번 두 개의 부채꼴을 그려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선생님이 중심각의 크기가 같도록 두 개의 부채꼴을 그렸는데요. 이때 보니까 두 부채꼴은 완전히 어떻게 될까요? 네, 어, 포개어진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은 어, 중심각도 같고 원에서 반지름도 같으니까 완벽히 포개어지겠죠. 즉, 한 원에서 중심각의 크기가 같은 두 부채꼴은 완전히 포개어지기 때문에 호의 길이도 같고 부채꼴의 넓이도 어떻겠습니까? 같겠죠. 이런 우리가 성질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. 한편 어, 어떤 원이 있는데요. 이 원에서 두 부채꼴의 어, 호의 길이가 같습니다. 여기 호의 길이와 여기 호의 길이가 같습니다. 그렇다면 이 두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는 어떨까요? 네, 당연히 같게 되겠죠. 또 하나 어, 원이 있고요. 부채꼴이 있는데 이번에는 두 부채꼴의 넓이가 같다고 해봅시다. 여기 부채꼴의 넓이와 여기 부채꼴의 넓이가 같습니다. 자, 그럴 때 중심각의 크기는 어떻게 될까요? 같게 되겠죠. 자, 이를 뭐라고 할 수 있냐? 한편 한 원에서 호의 길이와 넓이가 각각 같은 두 부채꼴이 있다면 그때 중심각의 크기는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우리가 한 가지 어, 들어가기 전에 복습 한번 해볼게요. 비례식 A 대 B는 C 대 D 어떻게 풉니까? 네, 안에 거와 밖에 걸 곱해서 에이디는 비씨다 이런 식으로 보통 풀죠. 자, 이 활, 이걸 우리가 이용해서 몇 가지 성질을 발견해 볼 텐데요. 여기 활동지에 나와 있는 내용은 수업 시간에 직접 여러분들과 같이 해볼 테니까 어, 자, 여러분들 잘 확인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가져와야 할 준비물이 있어요. 뭐냐면은 에, 가위가 필수적으로 있어야 됩니다. 자, 가위를 꼭 챙겨오도록 합니다. 자, 그래서 어, 한 원에서 음, 부채꼴이 만약에 이 부채꼴이 있는데 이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가 두 배가 됐어요. 그러면은 호의 길이도 두 배가 되고 넓이도, 부채꼴의 넓이도 두 배가 되겠죠. 자, 만약에 이 중심각의 크기가 세 배가 됐으면 이 호의 길이도 몇 배가 된다? 세 배가 되고 그 넓이, 이 부채꼴의 넓이도 몇 배가 된다? 어, 세 배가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. 즉 한 원에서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는 중심각 그 크기에 어, 정비례합니다. 지금 이 내용이 조금 헷갈리는 친구들이 있는데 어, 우리는 여기 실험에서 한번 관찰을 통해서 수업 시간에 확인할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따라오도록 합니다. 자, 그래서 부채꼴의 성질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. 부채꼴이란 한 원 또는 합동인 두 원에서 어, 만약에 중심각의 크기가 같은 두 부채꼴이 있다면 이때 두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같고 또 부채꼴의 넓이는 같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. 어, 반대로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는 어, 가운데 있는 네, 중심각의 크기에 정비례한다. 즉 중심각이 두 배가 되면 호의 길이도 두 배, 어, 넓이가 마찬가지 중심각이 두 배가 되면 넓이도 두 배, 즉 호의 길이와 중심각은 정비례, 넓이와 중심각도 정비례합니다. 자, 한 가지 문제만 더 풀어볼게요. 자, 왼쪽 보면은 어, 사십오 도일 때 호도의 길이가 엑스 센티미터입니다. 사십오일 때 호의 길이가 엑스 센티미터. 그러면은 백삼십오 도일 때 호의 길이가 몇 센티미터였어요? 십일 센티미터였죠? 자, 이렇게 비례한다는 성질을 이용해서 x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서도 사십 도일 때 넓이가 육이었어요. 자, 그리고 백육십 도일 때는 넓이가 x다. 자, 이런 식으로 비례식을 세울 수 있다는 거 확인해 두도록 합시다. 그러면은 잘 복습하고 다음 시간에 봅시다.